일단 제가 쓰고 있는 운리 세팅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세팅을 한 번 더 바꿨어요. 최대한 좋은 걸 끼워줘가지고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속도를 아예 세팅이 안 되어 있죠. 세팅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근데 보통 안 하는 게 나아요. 전광이고 10, 10, 10 다 찍었습니다. 저는 이제 용맹함에다가 살소토 2개, 영라클 도전하실 분들은 도람을 끼는 걸 추천드릴게요. 실질적으로 예열이 끝나고 딜이 제일 많이 필요한 마지막에 구조에서는 도람이 어울립니다. 근데 저는 일단 용맹함에다가 살소토를 끼고 있고 치약바디에다가 공격력 신발, 물리속성 구체에다가 공격력 매듭입니다. 이거 애축 매듭 끼기도 하고요. 공격력 구체 끼기도 합니다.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일단 저는 이렇게 쓰고 있고 명함입니다. 일단 먼저 이제 여기 행적 3개, 첫 번째 거 반격 발동 시에는 운리의 공격력이 30% 증가하고요. 1턴이죠. 간파참을 한번 발동하면은 다음번 간파참은 멸로 변경이 됩니다. 이거 필살기 설명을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일단 이렇게 말고 계시고 필살기 볼 때 보는 걸로 하죠. 다음 막기 상태에서 받는 제어류 디버프 효과에 저항하며 받는 피해가 20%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막기를 할 때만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나머지 노드에는 치명타 확률이랑 공격력, 그 다음에 체력이 붙어 있습니다. 자, 일반 공격은 칠 일이 없고요. 특성부터 볼게요. 운리가 적에게 피격된 후에는 추가로 에너지를 15pt 회복하고 즉시 공격자에게 반격을 발동해서 해당 목표에게 운리 공격력에 이만큼의 물리속성 피해를 가하고 양옆으로 확산 피해가 이 정도의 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격 가능한 목표가 없을 경우에는 랜덤 적에게 반격한다. 그러니까 반격해야 될 대상이 죽잖아. 그래도 여전히 공격을 한다는 뜻입니다. 클라라랑은 조금 다르죠. 없어지면 공격을 안 하잖아, 그지? 근데 얘는 그런 거 관계없이 랜덤 적에게 반격을 진행을 하고, 여기 위에 보이는 이제 에너지 있죠. 특성에 있는 반격은 데미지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에너지 충전의 의미가 큽니다. 내가 맞았을 때 10pt, 상대를 때렸을 때 또 10pt. 여기에 15pt 하면은 대략적으로 35pt가 회복이 되죠. 반격 한 번에. 운리가 필살기가 주력인 캐릭인데 필살기를 자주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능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투 스킬은 운리의 공격력에 이만큼에 해당하는 체력을 회복하고요. 지정된 단일 적에게 요렇게 개수 피해를 가합니다. 확산 피해죠. 요거 데미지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필살기죠. 요게 주력기예요. 이 친구 에너지통이 두 칸이에요. 아젠티처럼. 그래서 두 개를 모아둘 수 있는데 120 두 개를 모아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통이 240이고요. 반격 캐릭이니까는 알맞은 타이밍에 반격이 들어가야 되잖아. 그 필살기 반격을. 그래서 에너지를 두 개로 좀 여유를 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도움 많이 돼요. 한 번 쓸 때마다 에너지를 120 소모하고 운리가 막기를 획득하고 모든 적을 도발 상태에 빠뜨려요. 그러니까 효맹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확정 도발, 모든 적을 한 번만 도발 상태에 빠뜨리고요. 아군 또는 적의 다음 턴이 종료될 때까지 지속이 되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적이 공격할 때 맞춰가지고 미리 눌러놓는 게 아니라 거의 직전에 눌러놔야 돼요. 너무 미리 눌러놓게 되면은 좀 손해를 봅니다. 또한 운리의 다음 반격이 가하는 치명타 피해가 100% 증가합니다. 치명타 피해를 기본적으로 많이 올려주니까 웬만하면은 치명타 확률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특성의 반격 효과 발동 시 반격, 간파멸을 발동하는 것으로 대체되고 동시에 막기 효과가 해제됩니다. 한 번만 막기가 적용이 된다. 이 막기 상태에서는 반격이 발동되지 않게 되면은 간파멸이 나가는 게 아니라 간파참이 나가게 돼요. 그러니까 정해진 시간 내에 아군 또는 적의 다음 턴이 오기 전까지 반격을 못 해가지고 멸을 못 쓰게 되면은 참이 나가는 거예요. 참이 데미지가 더 낮아요. 간파참의 개수는 여기 써져 있고요. 확산 피해죠. 간파멸은 이 피해까지는 똑같은데 220에 110이잖아요. 밑에 보이시는 요게 데미지 핵심이에요. 이후 추가로 피해를 6회 가하며 한 번당 72%만큼의 물리 피해를 가합니다. 72 곱하기 6, 220, 652의 개수 피해를 가합니다. 이런 이제 바운스 설계가 어디에서 유리하냐면요. 다수 개체보다는 1인 대상 전투에서 한 놈에게 몰빵될 수 있거든요. 한 놈한테 그 6번이 다 박힐 수 있어요. 자, 그럴 때 데미지가 잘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리가 해당 스킬을 통해서 피해를 가할 시에는 필살기 피해로 간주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특성에 있는 추가 공격이랑 필살기에 붙어있는 추가 공격 두 개 있죠. 이 간파참이랑 간파멸이 전부 다 추가 공격 판정인데 거기에 추가로 여기 참이랑 멸만 필살기 피해로 간주해준다는 뜻이죠. 추가 공격 피해량을 올려도 간파참이랑 멸의 데미지가 증가하고요. 필살기 피해를 올려도 증가합니다. 뭐 그런 형태예요. 대신에 그건 안 돼요. 살소토가 15% 올려주잖아요. 필살기랑 추가 공격. 그럼 몽키님 이거 두 개 각각이니까 30% 오르는 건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렇진 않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한 번만 적용이 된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비술. 20초 동안 튕겨내기 효과를 획득하고 적에게 성공을 당해도 자기가 때린 것으로 간주해가지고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비술을 쓰고 진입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처음에는 간파멸을 발동하고 이번 공격이 가하는 피해가 80% 증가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인게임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진입하게 되면은 간파멸을 자동으로 씁니다. 그리고 이제 참이랑 멸 차이점인데 참 같은 경우에는 단일 피해죠. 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넣는 그 220% 개수도 타수가 여러 대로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멸의 타수가 분리되어 있으니까는 여기서 대공 세트의 가용률이 올라오게 됩니다. 나중에 유물을 좀 보여드릴 건데 계산 자료를 대공이 생각보다 유효합니다. 일단 간파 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의 공격이 들어오기 직전에 궁을 써가지고 반격을 하지 않는 이상 궁을 쓰게 되면은 그냥 간파 참이 나가요.
언제? 이 아군들이 이제 행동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정훈 끝나면은 들어올 거예요. 간파참이 떨어지죠. 간파참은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간파참의 용도는 상대에게 맞는 타이밍에 적절하게 딜을 넣게 되면은 멸을 한번 발동해서 주력기 데미지를 잘 비벼 넣는데, 그런 상황이 안 나오게 되면은 두 번의 그 딜을 뽑아낼 수 있게끔 약간 보험 느낌이에요. 그래서 간파참이 한번 발동되고 나면은 다음번에는 상대에게 안 맞아도 무조건적으로 간파멸이 나간다 그랬었죠. 그래서 그러기 위한 용도입니다. 자, 이게 반격. 방금 보셨던 게 특성의 반격입니다. 이것도 특성의 반격이고요. 다 특성의 반격이에요. 특성에 붙어있는 일반 반격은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 않아요. 제일 중요한 건 필살기에 있는 간파멸입니다. 그걸 최대한 잘 비벼 넣는 게 중요해요. 이번에는 간파멸을 보여드릴게요. 내가 간파참을 한번 써놨으니까는 이번에는 반격을 안 해도 간파멸이 나갑니다. 이렇게 놓으면은 정훈턴 전에 나가겠죠. 전수 보여드릴게요. 그 사이에. 전수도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그리고 간파멸이 나가죠. 자, 타수가 상당히 많이 분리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은 버프를 최대한 안 넣어줘가지고 풀 데미지를 못 보여드렸지만 일반적으로 30만 이상의 데미지를 항상 뽑아낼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팅을 끝내셨을 때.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반격을 하는 동시에 간파멸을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쓰실 때 신경 쓰셔야 되는 게 상대의 공격을 보고 잘 써야 돼. 예시를 하나 들게요. 지금 반격을 할 계획인데 내가 딜을 많이 박을 수 있는 확률이 커지는 구조에서 써야 되잖아. 그래서 얘한테 간파멸을 발동하면은 그렇게 이득이진 않겠죠. 그래서 일반 반격을 하고 이 친구 공격에 맞춰가지고 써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개 더 있어. 만약에 이제 이 친구가 공격하는 패턴이 아니라 뭐 자기 버프를 쓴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행동들을 하는 경우에는 멸 발동이 안 되겠죠. 그래서 몬스터마다 이런 것들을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상대의 공격을 보고 피하는 게 아니라 미리 눌러놔야 되거든. 턴제 게임이어서. 그래서 상대의 패턴들을 익히고 있어야 되고 이 타이밍에는 어떤 공격이 오는지를 외우고 있어야 돼요. 이 친구 한번 넘기고, 잠깐만. 자, 보고는 안 눌러져요. 아이 젠장. <laughs> 궁극기 쓰는 타이밍의 실패 사례입니다. 아무튼 이제 적이 잘 때릴 때 상대가 때리는 타이밍을 잘 맞춰가지고 필살기를 써줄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운리는 결국에 어느 구조에서 유리하냐면은 상대의 공격이 자주 일어나는 무대, 이런 이제 구조에서 딜링이 잘 나오는 캐릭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상대에게 맞았다는 뜻은 거기서도 에너지 충전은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반드시 간파멸이 안 나가더라도 일반 특성 반격만 해도 에너지 충전이 되니까 간파멸의 횟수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참을 아예 안 쓰고 멸을 쓸 수 있는 무대들을 제공받게 되면은 포텐셜이 더 올라오게 되죠. 그래서 이번 무대를 좀 보면요, 그 운리에게 접대인 무대는 아니거든요. 영라클 할 때 이거 도움 안 되죠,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 다음에 저기 배치도를 봐야 되는데 얘가 공격을 안 해요. 술고래. 그럼 반격을 못 하겠죠. 그리고 격파를 하게 되면 상대가 쓰러지니까 또 공격을 안 해줘요. 참 골치 아픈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아마 지금 운리를 써보신 분들은 아마 다들 느끼셨을 건데 체급이 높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제 제가 리뷰했을 때는 평가가 조금 상대적으로 좋지 않게 평가를 했었는데 오늘은 좀 바뀌었습니다. 체급은 제가 봤을 때 아케론이나 반디만큼의 체급이 됩니다. 근데 이번 무대에서 그거를 느끼기 좀 아쉬운 이유가 접대의 차이다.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은 야, 접대가 없는데 우리가 이 정도 해내는 거면은 나중에 접대 들어오면 더 세단 얘기네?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실제로 성능이 좋은 캐릭이에요. 제가 봤을 때. 대신에 까다로워요. 궁극기를 쓰는 타이밍을 잘 봐야 하고 그 다음에 참을 언제 쓰고 멸을 언제 넘겨줄지에 대한 빌드도 잘 짜야 돼요. 이렇게 했을 때 고점이 올라갑니다. 한마디로 이해도가 높아야 고점을 최대한 땡길 수 있는 캐릭이고 이해도가 떨어지게 되면은 혹은 오토로 돌리게 되면은 포텐셜이 많이 빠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배치도가 반격 캐릭의 접대로 바뀌게 되면은 한 쉽게 쉽게 영락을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에서 유리할 것 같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행동이 빠른 적들 대상, 두 번째가 약점이 잘 안 까지는 대상. 어차피 약점이 잘 안 까지는 대상이라 그러면은 다른 애들과 비교했을 때 약점을 안 까고 그냥 딜링을 넣어도 되는 운리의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유리해지죠. 상대가 약점을 잠그면 이런 경우에도 다른 애들보다 저는 비교적 유리하다 봅니다. 특히 슈격 파티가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동안 딜을 못 넣었죠. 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오히려 이제 상대를 쓰러뜨리게 되면은 그만큼 딜 로스가 발생할 수도 있다. 근데 대부분 영락을 하시는 분들은 그 전에 죽여버리기 때문에 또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성혼 첫 번째 거 간파 참가 간파멸이 가하는 피해가 20% 증가하고요. 간파멸의 추가 피해 횟수가 3회 증가합니다. 72%였었죠. 그러면 72 곱하기 3의 개수가 추가되는 거예요. 216%그 정도 개수가 추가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세지는 별자리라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반격을 발동해서 피해를 가할 시에는 적의 방어력을 무시합니다. 항상 있는 거죠. 방무. 두 개 스킬 레벨이고 4는 간파참 또는 간파멸 발동 후에 자신의 효과 저항이 50% 증가합니다. 반디랑 비슷하긴 한데 최종적으로는 얘는 100%에 근접 못하죠. 근데 좀 도움은 되긴 해요. 근데 이런 게 필요 없는 이유가 또 있기도 해. 막기 상태에서 어차피 저항하거든요. 굳이긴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에 6. 막기 상태일 때 적이 스킬을 직접 발동할 시에는 운리를 공격하는지와 상관없이 간파멸을 발동하고 동시에 막기 효과를 해제합니다. 간파참 또는 간파멸을 발동해서 피해를 가할 시는 치명타율이 15% 증가하고 물리속성 저항 관통이 20% 증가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전에는 멸을 두 번 발동하는 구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본섭에 좀 바뀌었죠. 그래도 일단 치약이 있고 관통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은 별자리라고 볼 수 있는데 어차피 6도라면 원래 세니까 그런 거 따질 필요가 없이 하고 싶은 분들은 하시면 되고, 일반적인 유저들이 조금 뚫어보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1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간파멸 데미지만 봤을 때 개수가 바로 견적이 나오거든? 아까 대략적 600%였으니까는 33이네. 근데 여기에다가 피해 20% 있으니까는 대충 다른 거 딜 비중하면은 DPS가 30% 세질 것 같은데 뭐 그거보다 클 수도 있고, 욕심이 나시는 분들은 한 1 정도만 추천을 드릴게요. 네, 명함만 써도 충분한 거 아시죠? 정광이 옵션을 좀 보게 되면은 여기 붙어있는 수치 있죠. 밑에 붙어있는 수치도 수치지만 요런 게 있습니다. 피격될 확률이 대폭 증가하고, 이게 없으면은 운리가 피격될 확률이 대략적으로 30% 될 거거든요. 요게 생기게 되면은 70%까지 피격될 확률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대부분 파티에서 체감이 될 건데, 어차피 이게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압도적으로 또 유리하다고 보긴 어려울 것 같아요. 애초에 간파멸이잖아, 주력기는. 이 간파멸과 간파참의 시점에서는 도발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공격은 어차피 요거에 영향을 안 받아요. 그럼 어디에만 영향을 받냐? 평상시에 특성으로 이제 발동할 수 있는 특성의 추공만 저거 이득을 볼 수 있어요. 물론 이렇다고 해가지고 필살기 영향을 안 미치는 게 아니야. 일단 맞아야 애충을 하니까. 그래서 단순하게 피격될 확률이 30%에서 70%가 됐다고 해가지고 요렇게 비교할 순 없어요. 이러면 대충 2배 넘잖아. 공격의 횟수랑 딜 비중도 봐야 되기 때문에 2배까지는 안 돼요. 근데 그래도 이제 피격될 확률이 올라가니까 상당히 좋은 강추를 할 수 있고, 이제 그것보다는 밑에 있는 옵션 요것들이 수치가 너무 큽니다. 스택마다 장착한 캐릭터의 추가 공격으로 가하는 피해가 36% 증가하는데 2stack이죠. 그럼 72%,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가 36% 증가합니다. 그래서 밑에 붙어있는 옵션 때문에 계산을 좀 해보게 되면은 요 정도 차이, 정광이 1이었을 때 클라라 1이 0.873, 에이언즈 5가 0.847. 그러니까 푸른 하늘이랑 비밀 맹세는 제 가용률을 50%로 봤거든요. 어떻게 정확히 기준 잡아야 될지 몰라가지고. 근데 50% 보게 되면은 0.812, 0.824 정도 됩니다. 이건 대충 한번 읽어보시고 계산에는 그 어그로 수치에 대한 고려가 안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어그로까지 고려하게 되면은 차이가 더 벌어지겠죠. 계산만 봤을 때 2순위랑 13% 차이입니다. 어그로까지 고려하면은 제 생각에는 한 30% 그쯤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일단 유물 4세트는 용맹함, 여기 제일 좋고요. 요거 이제 1로 봤을 때 대공 4세트가 0.962, 옵션 1개에서 2개 정도 차이 나네요. 이 대공이 타수가 많았을 때 버프들이 올라가죠. 근데 간파멜이 타수가 엄청나게 많아. 그래서 가용률이 제법 나옵니다. 자, 그걸 고려했을 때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둘둘 세트. 둘둘 세트는 차이가 좀 크죠. 자, 다음은 장신구. 저는 이제 살소토를 끼고 있긴 한데 도람이 1순위예요. 도람을 1이라 봤을 때 살소토는 0.968. 옵션 이제 1개에서 많으면 2개 정도 차이. 근데 여기서 차이가 한 개 발생합니다. 무슨 차이가 발생하냐면은 도람을 좀 보시게 되면 예열 형식이거든요. 아군 캐릭터가 추가 공격을 발동하면은 공훈 1stack을 획득하고 최대 5stack까지 쌓이고 스택마다 추가 공격으로 가하는 피해가 5%니까는 25%의 추가 공격 피해량을 얻을 수 있고요. 뒤에 이제 쌓고 나면은 추가로 치명타 피해도 증가하죠. 그래서 예열되는 과정을 생각하게 되면은 전체 중에서 계산을 했을 때 살소토가 0.968이거든요. 도람이 조금 더 유리해. 근데 영라클을 도전하는 유저의 입장에서는 도람을 가셔야 돼요. 실질적으로 딜이 제일 잘 나와야 되는 구간은 첫 번째 웨이브가 아니야. 그리고 두 번째 웨이브 갔다고 하더라도 두 번째 웨이브의 거의 끝자락에 딜이 써야 돼요. 특히 이번 12층의 아젠티, 아젠티 마지막에 딜을 제일 세게 넣을 수 있어야 되는데 요 구조가 영라클에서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살소토인데 요걸로 제가 리트를 거의 5시간 했는데 조금 부족해가지고 클리어를 못해요, 영라클을요. 이번 혼돈에서. 이거 그림판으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이제 요게 살소토고요. 처음에 예열되는 과정을 봤을 때 시간대 라인을 요게 도람입니다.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아젠티한테 실질적으로 딜을 빡세게 넣어야 되는 타이밍이 거의 뒤에 있거든. 그래서 이 구조에서는 도람이 더 유리합니다. 제가 썼던 거 보시게 되면은 영라클을 못 하잖아요. 제가 봤을 때 원인이 여기 있습니다. 내가 살소토여서. 딜이 조금만 더 넣으면은 내가 봤을 때 깨지거든요. 이게 싫으면은 그냥 애초에 스펙을 존나 올려버리면 되죠. 그건 자유긴 한데 일단 구조 자체가 도람이 유리하다. 이렇게 좀 파악하고 계시면 됩니다. 영라클 기준. 그리고 이제 영라클 안 한 유저도 어떻게 보면 도람이 조금 더 길어지긴 합니다. 여기 뒤에 시간이 길어질수록 도람이 가진 이점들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파밍 환경을 봤을 때 유리하면은 살소토를 가시고요. 저처럼 저는 이제 클라라 쓰던 걸 뺏어왔거든요. 그게 아니라 새로 파밍하게 되면은 도람을 파밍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주옵션 요렇게 바디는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신발은 대부분 그냥 공퍼, 구체는 공포 또는 물리고 매듭은 공포 또는 애충입니다. 애초에 치명타 피해를 100% 챙겨주니까 웬만하면 치명타 확률에 끼시면 되고요. 신발도 마찬가지로 속도에 대한 이점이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공포를 그냥 끼시면 되고, 구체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공포랑 물리 둘 다 되잖아요. 비슷하거든요. 자신이 끼고 있는 뭐 무기나 뭐 버프 들어오는 상황이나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 효율은 바뀌긴 하는데 대부분 그냥 보옵션 좋은 거 끼면 됩니다. 매듭은 제가 봤을 때 애충이 확실히 유리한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것도 빌드마다 달라. 영라클 하는 기준에서 보게 되면은 다른 애들로부터 이제 에너지 충전을 최대한 수급하고 공포를 끼는 게 조금 더 유리했어요. 근데 이거는 배치도 바뀌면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치도에 따라 가지고 최고점에서 영라클 도전하기에 공포가 될 수도 있고 애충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인 영라클 도전하지 않는 대부분의 유저는 제가 봤을 때는 애충이 유리해요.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만약에 자신이 애충 매듭을 선택을 했다. 그러면 구체는 가급적이면은 공포 구체로 오시고요. 나는 공포 매듭을 선택했다 하시면은 물리 쪽 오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겁니다. 공포 수급이 잘 되면은 당연히 피해량 쪽이고, 반대로 공포 수급이 잘 안 되면은 공포 쪽이죠.
여러분들이 필살기를 우선시 찍으시면 되고요. 일반 공격을 안 찍어도 됩니다. 전수도 이렇게 많이 안 찍어도 돼요. 한 8레벨, 9레벨 적게 찍어도 되고요. 이거보다. 웬만한 이제 대부분 유저들은 요거 두 개를 우선시 찍되 필살기를 제일 1순위, 그 다음에 특성을 2순위, 전투 스킬을 한 3순위쯤 보면 될 겁니다. 근데 이것도 상대가 공격을 많이 해주면은 요게 딜 비중이 2순위로 올라올 거고요. 상대가 공격을 거의 안 해주게 되면은 요게 올라갈 수도 있긴 한데 애초에 피해량 적용을 안 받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보셔도 무관합니다. 1순위, 2순위, 3순위 안 찍는다. 세팅하실 때 제 것 좀 참고하시고요. 공격력이 3000 중반쯤은 돼야 딜이 잘 나옵니다. 이 친구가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가 높기 때문에 공격력에 대한 리턴 값이 좋습니다. 속도는 굳이 세팅 안 하셔도 되고요. 최대한 치약을 높게 세팅하세요. 90% 맞출 수 있으면 100% 맞추고 인게임 들어갔을 때 기준에. 지금 보이시는 이 조합 있죠? 이거 쓰는 거 추천드릴게요. 뭐 정훈 또는 스파클. 스파클을 써도 되고 정훈을 써도 됩니다. 근데 스파클은 이제 5성이고 정훈은 4성이잖아요. 게다가 스파클이 제가 봤을 땐 호텔은 잘 나오거든요. 근데 애초에 구조가 스파클이 적합한 느낌은 없어요. 오히려 이제 정훈이 더 적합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 빌드를 떨어뜨릴 때 정훈이 조금 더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제가 정훈을 좀 깊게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까지 써보면서 생각이 바뀌었어. 정훈이 쓰기가 더 좋아. 더 저렴하고 빌드도 더 예쁘고 구조도 괜찮다. 그래서 요걸 이제 기준으로 이제 조합을 짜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서 정훈도 없고 스파클도 없다. 솔직히 이제 좀 그러면은 제가 예전에 붕스는 컨설팅을 최대한 안 한다고 얘기했었죠. 한 번씩 하긴 하거든요. 컨설팅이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까. 근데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거든요. 붕스는 조합이 이쁘게 안 떨어지면은 좀 그렇습니다. 차이가 너무 커요. 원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대체제 써도 차이가 그렇게 안 크거든요. 근데 붕스는 대체 캐릭을 쓰게 되면은 격차가 너무 커집니다. 그래서 약간 컨설팅 했을 때도 그냥 항상 결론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그 캐릭을 뽑아라. 아니 원신은 대체제를 찾아가면서 이렇게 쓰면 될 것 같다, 얘 육성하면 될 것 같다라고 방향을 잡을 수 있는데 붕스는 얘를 뽑으세요. 이렇게 돼야 되거든. 격차가 너무 크니까. 그래서 이런 이제 붕스의 조합 짤 때는 대체제를 제가 불러드리긴 할 건데 차이가 크다는 걸 인지를 하고 계세요. 차이가 안 큰 것들은 제가 좋다고 얘기를 할 겁니다. 차이가 큰 경우에는 말 그대로 없으니까 쓰는 건데 이 모든 캐릭을 확보할 수 없으니까 대체제가 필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지금 불러드릴 것들이. 정훈이랑 스파클이 없으면은 그냥 대충 화합 캐릭 아무나 쓰면 됩니다. 제가 솔직하게. 그 누가 들어오든 도찐 개찐이에요. 거기에 이제 하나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스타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화합이면 아무나 괜찮습니다. 없으니까는 억지로 쓰는 거니까. 그래서 웬만하면은 정훈 또는 스파클이 있어야 예쁘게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빈이 없으면은 완매 정도. 아 근데 이 파티 로빈 진짜 의존도 크거든요. 그래서 대체제를 불러드리기가 애매합니다. 여기 로빈 대체가 솔직히 나는 아니면 이렇게 쓰던가. 아 이 자리 로빈도 의존도가 너무 커가지고 솔직히 없으면 그냥 화합 써도 되는데 그냥 로빈을 최대한 넣으세요. 곽향은 또 괜찮은 게 있긴 해요. 링스라고. 지금 등가 교환이 괜찮거든요. 등가 교환 넣어줘가지고 최대한 주유를 해주면서 운영을 하면 되는데 속도를 빠르게 세팅한 링스를 써가지고 등가 교환 주유를 계속 해주거나 곽향도 자기가 에너지 채워주면서 그대로 이제 등가 교환 껴가지고 속도 좀 빠르게 해서 계속 주유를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곽향 또는 링스, 곽향이 최우선인데 링스가 들어가집니다. 아 맞아, 링스 어그로 증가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정강이 없게 되면은 링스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또 이제 추공 파티. 기존에 우리가 쓰던 추공 파티 기억들 하시죠? 토파즈 넣고 레이시오 넣고 로빈 넣고 어벤츄린. 이 자리에 이제 레이시오를 빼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벤츄린 대신에 곽향을 쓰셔도 되고요. 로빈 대신에 완매를 쓰셔도 되긴 합니다. 그리고 혼돈은 아직까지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었는데 제이드도 괜찮긴 해요. 근데 이 구조는 그냥 허구에 들어가는 구조긴 하죠. 그리고 이제 한 개 더. 나는 어차피 영라클 유저여가지고 어벤츄린 필요 없을 것 같다 하면 이 자리를 그대로 레이시오 넣어도 되고요. 그대로 완매 넣으셔도 됩니다. 요건 이제 유지력 캐릭을 포기하고 먼저 죽이겠다는 영라클 빌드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나머지 조합들은 솔직히 그렇게 좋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맞다, 검칠이 얘기해야 되는데 검칠이도 좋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가 검칠이를 육성을 못 끝냈거든요. 그래서 검칠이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안 써봤어요. 근데 좀 정보를 찾아보니까 운리랑 검칠이랑 되게 괜찮대. 지금 이제 아케론이랑 반디가 출시를 이전에 했잖아요. 다들 이걸 달리셨을 거야. 이 친구 파티를 다 만드는 쪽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후에 나오는 픽업 라인들이 아케론의 이제 고점을 올려줄 수 있는 초구나 반디의 고점을 조금 더 올려줄 수 있는 영사가 예정되어 있긴 합니다. 요거는 조금 더 버프를 먹어야 될 것 같긴 하던데 일단 이런 뒤에 나오는 캐릭들이 좀 괜찮은 구조들이 좀 있는 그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운리한테 눈이 안 갈 수도 있어요. 눈이 안 간다고 성능이 딸리는 캐릭은 아닙니다. 애초에 저는 운리 성능은 상당히 좋다 보거든요. 아니 접대를 안 받은 무대인데 용라크를 하고 있다니까? 조금 더 빡세긴 하지만 그 체급만 봤을 땐 제가 보면은 반디랑 아케론급의 체급이라 봅니다. 단지 접대가 지금 없을 뿐인 거지. 그리고 이제 단점들이 좀 강할 수는 있어요. 너무 수동적이다? 실제 성능이랑 다르게 사용감도 좀 포함되어야 되는 부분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너무 수동적이긴 해요. 근데 이거는 턴제 게임을 좀 연구를 하고 여러분들이 익히시면은 오히려 재밌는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써보신 분들은 다들 똑같이 얘기합니다. 재밌다고, 타격감 좋다고. 약간 쓰면 쓸수록 애정이 가요. 그 목소리 불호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호입니다. 그래도 좀 약간 땡땡대는 게 좀 여러 번 듣다 보면은 꿀맛 마렵긴 해요. <laughs> 그런 컨셉의 캐릭인 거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성능은 뛰어납니다. 체급 높아요. 그 체급이 높은 고점을 위해서는 상대의 패턴이나 이런 이제 공격을 숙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미리 눌려야 되죠. 숙련자용일 수는 있습니다. 근데 만족감이 큽니다. 진짜. 하지만 아케론이랑 반디를 뽑으셨던 분들은 이 친구들 고점을 올려줘야 되니까는 굳이 안 뽑으셔도 됩니다.